휘발성 유기화합물의 유증기는 대기 중에서 광화학 반응을 일으켜 오존 등 광화학 산화성 물질을 생성시켜 광화학 스모그를 유발하여 대기오염이 될 뿐 아니라 발암 물질이며 지구온난화의 원인이 되는 주요 물질로 현 시대의 극심한 대기환경오염의 주범입니다. 유증기는 당신의 소중한 목숨과 재산까지 앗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이십일 하이테크의 차세대 유증기 액화 장비인 에너지 플러스가 유증기를 회수 액화하여 더 나은 환경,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에너지 플러스는 축냉식 냉각 시스템을 이용하여 유증기를 회수 및 환원하는 장비로서 사전에 초저온 상태로 시스템 온도를 설정 후 주유 중에 발생하는 유증기가 냉동 촉매를 통과하여 다시 판매가 가능한 기름으로 변환되어 대기오염 등 환경과 건강 문제를 해결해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에너지 플러스는 효율적이고 안전한 축냉식 냉각 시스템을 탑재하여 안정적이면서도 효율적으로 유증기를 액화 환원합니다. 또한 수분 역류 방지 장치까지 장착함으로써 외부로부터 수분 유입을 차단함으로써 제품의 성능과 효율을 높였습니다. 또한 회수 탱크에 회수되는 기름의 일정량을 설정한 후 그 양을 초과할 경우 경보음이 울리는 시스템을 장착하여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플러스의 완벽한 유증기 회수 액화 시스템은 고객님의 수익을 증대시키고 환경까지 바꿉니다. 에너지 플러스는 초저온에 냉각 가능한 고성능 친환경 냉매를 사용하여 보다 효율적인 유증기 환원을 실현합니다. 하루 이만 리터 판매 시 약 삼십 리터의 유증기를 고순도 휘발유로 환원 액화함으로써 고객의 경제적 이윤을 극대화할 뿐 아니라 국가적 차원의 에너지 사용 효율 또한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서울시 칠백여 개의 주유소에 에너지 플러스를 모두 설치할 경우 하루 약 만 리터의 휘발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 에너지 플러스가 생산한 휘발유의 양은 웬만한 국가의 연간 석유 소비량과 비슷한 수준에 이릅니다.
또한 기온이 높을수록 많이 발생하는 유증기의 특성상 온대, 아열대 지역, 그리고 도심 지역에선 유증기 환원 비율이 훨씬 높아짐으로써 고객의 경제적 이윤은 더욱 극대화됩니다. 또한 효율적 설계를 통해 타사의 유증기 회수 장치에 비해 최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한 낮은 전력 소비량을 실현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저렴한 운용 비용을 통해 에너지 플러스는 전 세계 어느 지역에서나 전기료 부담 없이 운용 가능합니다. 점점 고갈되어가는 지구의 석유자원, 에너지 플러스가 도심 속 작은 유전을 만들어갑니다. 에너지 플러스는 자동화를 최대한 실현하여 누구나 쉽게 설치하고 운용할 수 있습니다. 환원된 휘발유의 양을 탱크 레벨 게이지를 통해 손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컨트롤러에서 언제든지 에너지 플러스의 상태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플러스만의 고유 특허 기술인 자체 재상 기능을 탑재하여 안정화된 성능을 이루었으며 다양한 기후와 날씨에도 안정적이고 편리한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모든 휘발성 유기용제에 적용이 가능한 차세대 유증기 액화 장비 에너지 플러스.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에너지 플러스로 환경을 보호하고 경제적인 이익을 보지 않으시렵니까? 깨끗한 기술, 깨끗한 지구, 깨끗한 미래. 이십일 하이테크의 유증기 액화 장비 에너지 플러스가 만들어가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